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도 있긴 할 거예요. 일단은 우리가 타란툴라 가드 잡아준다고 했잖아요. 그러면 정면에서 잡고 있고 내가 상체 이렇게 제압하기가 쉽다 했죠. 이렇게 쉽게. 그러면 쭉 한번 당겨주시고, 그러면 고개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내가 오른다리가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야. 위로. 그냥 오모플라타 거시는 것처럼 해주시면 되는데, 그냥 하다가 내가 몸만 살짝 틀어주면 오모플라타 이렇게 되는 건데, 저 같은 경우는 다리 한번 돋고 와서 올라갔다. 그러면 스파이더 가드 바꿔주면서 이렇게 걸어요. 자, 걸어주는 거. 그러면 여기서 우리 어떻게 할 거냐? 그냥 여기서 손만 이렇게 당겨줘도 숄더 락 걸리기도 하고요. 아니면 아까처럼 내가 몸 틀어주면 오모플라타 가능하기도 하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더 셋업 되자면 끝까지 잡고 있잖아요. 그러면 앞으로 쭉 넘겨주면 그대로 넘어가요. 넘어가는 거. 근데 여기서 내가 또 바꾸고 싶다. 여기서 당겨도 숄더 락 되기도 하고요. 아니면 여기서 내가 몸 한번 틀면서 브릿지 한번. 이 상태에서 armbar까지. 그냥 셋업 방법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. 다시. 요거는 다리가 길고 얇으신 분들이 조금 더 선호하실 것 같고요. 일단 타란툴라 가드는 내가 상체 이렇게 딱 제압할 수 있을 것 같고, 골반 이렇게 짚고 있다가 내가 순식간에 이렇게 다리 한번 올라가 주기. 그리고 바꿔줄 거야. 바꿔줄 때는 손 한번 당겨주면서 다리 훅 이렇게 바꾸기. 바꿔줬죠? 그러면 여기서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계속 상대가 일어나 있으면 좀 많이 불편할 거야. 그래서 다리 훅 건 상태에서 옆으로 쭉 넘겨주시는 거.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당겨내서 숄더 락, 아니면 다리 한번 넘어가면서 오모플라타, 아니면 내가 몸 한번 틀어주면서 armbar로 다시. 마지막 한 번 더. 자, 타란툴라 가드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번에 오른손을 바짝 한번 당겨줄게. 바짝 당겨야지 내가 걸기 수월해지니까. 다리 한번 넘어가서 다리 훅 바꾸고 한번 넘겨서 내가 걸 수 있는 submission까지 완성할게요. 다시 한번 진행할게요. 하나, 둘, 셋.